안녕하세요. 풀무부동산 오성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영문리에 위치한 신축 창고 임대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대지 삼백 평 위에 건축된 신축 창고로 건물 자체는 삼십 평 규모입니다. 건폐율이 약 십 퍼센트로 매우 낮아 넓은 대지를 활용해 야적장이나 컨테이너 설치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영동고속도로 마성아이씨, 용인아이씨, 그리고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포곡아이씨가 모두 차량 오 분 이내 거리에 있어 수도권 전역은 물론 전국 각지로의 물류 이동이 신속하게 가능합니다. 진입도로는 폭 약 삼 미터의 마을 도로를 따라 약 삼십 미터만 들어가면 되어 접근성도 무난합니다. 소형 차량은 물론 화물트럭 진입도 가능한 구조입니다. 현재 건물 용도는 창고와 사무실 겸용이 가능하며 신축 건물이라 시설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임대 조건도 합리적입니다. 보증금은 천오백만 원, 월 임대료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정리하자면 넓은 대지, 합리적인 임대료, 쾌적한 주변 환경, 그리고 탁월한 교통 입지 네 가지 장점을 모두 갖춘 신축 창고 매물입니다. 물류 보관, 소규모 사업장, 사무실 겸용 창고 등 다양한 용도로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나 현장 확인을 원하시면 풀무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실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